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쿠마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로 뭘 해볼 거냐. 이제 제가 이제 제보를 받았습니다. 이제 그 어떤 분이 메일을 보내주셨는데, 쿠마님, 제가 아이디어를 가져왔습니다. 포세이큰에는 정말 빡빡이 캐릭터들이 정말 많은데요. 그 빡빡이들 중에서 대머리 투타임이라는 빡빡이 캐릭터가 있습니다. 그것을 플레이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아까 그분이 말했듯이 포세이큰에는 정말 많은 대머리 캐릭터들이 있습니다. 엘리엇, 뉴비, 007인치, 빌더맨, 타프는 모르겠다. 타프, 찬스, 킬러들은 싹 다 그냥 대머리입니다, 여러분들. 얼마나 잔인한 세계입니까, 여러분들. 그래서 오늘은 이 대머리들을 하면서 이 머리카락이 있는 자식들을 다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갑시다.
잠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영상은 상당히 시끄러우니 심약자 여러분들은 더욱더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.
그죠? 이거 사라졌네? 얘들아, 이거 이제 개수 사라졌어. 아니, 지금 잠깐만. 지금 너 나 대머리라 놀리는 거야? 아유, 풍성충들, 아우 진짜 저리 가라. 어? 여긴 대머리만 올 수 있... 아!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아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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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두 번째, 대머리 캐릭터. 뭐 해볼까요? 솔직히 엘리엇은 너무 뻔해. 빌더맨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빌더맨 이번에 표지 싹 다 바뀌었죠. 이렇게 다 싹 다 바뀌었습니다. 아우, 좋습니다. 포세이큰 good good, 업데이트 아주 좋아요.
잠깐만. 님 런.
런 뛰어야 돼? 아니야. 난 우리 깡통이 만져야 돼. 그리고 어딜 풍성충이. 야, 풍성충 저리가. 난 널 지켜줄 생각이 없어. 내 포탑에서 사라져. 내 포탑에서 사라져! 내 포탑에서 사라져! 이 풍성충들아! 머리 밀고 와. 잘못했으면.
일간 엄청 빡세게서
아니, 머리 밀고 와. 머리 밀고 와야지 내가 대화할 거야. 나 풍성충이랑 대화 안 한다니까? 아, 이것들이 이거 풍성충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해! 풍성충들이랑은 대화 안 한다고! 잠깐만! 원엑스! 나는 너의 마음을 이해해! 나는 너의 마음을 이해해. 너도 대머리잖아. 우리 같이 풍성충을 없애. 아! 너 마이크 없구나! 마이크 없구나! 잠깐만! 아! 뭐야, 여기 있던 포탑들 다 어디 갔어? 니가 다 부쉈니? 아, 잠깐만. 왜 너 거기 있어? 잠깐만.
안 돼.
잠깐, 잠깐. 풍성충들 날 도와! 날 도와, 풍성충들! 어? <laughs> 살려주세요. 아! 오랜만에 두세카를 한번 해보고 싶다. 두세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세카인데 진짜 스킨 있는 거 봐라. <laughs> 스킨 있는 거 봐라 진짜. 아, 나 그냥 기본으로 할게요, 여러분들. <laughs>
오, 이발사 떴다, 이발사.
이발사라고? 드디어 나에게도 머리가?
이발사 떴다.
너네들 딱 기다려.
이거, 발무대를 뜬다는 그 전설의.
이발사가 너네들 머리 싹 다 밀어. 이발사님! 저분들 머리 싹 다 밀어주세요, 빨리! 싹 다 밀어! 아, 너 나한테 와, 잠깐만.
저 대머리로 만들면 어떡해요?
대머리 누구?
이거 대머리 됐네, 대머리 됐어.
대머리다! <laughs> 대머리 깎아라! 대머리 깎아라!
대머리 됐어.
<laughs> 그러니까 풍성충일 땐 좋았지, 마. 어? 대머리 깎아라! 대머리 깎아라! 대머리 깎아라! 아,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 안녕? 너 대머리니?
하, 역시 대머리끼의 우정. 역시 대머리끼리 뭐가 통하다니까? 저 풍성충들은 개인주의여가지고 아주 좋아. 어? 우리 대머리끼리 뭉쳐야 된다고. 내가 너 도와줄게. 우리 이제 같은 동.
아, 나도 대머리입니다.
뭐야 이거, 풍성충이었다가 대머리도 있냐 아니야? 야, 우리 대머리 클럽에 들어올래 너도?
<laughs>
우리가 특별히 받아줄게.
팀 바꿈, 팀 바꿈.
아, 팀 바꿨어?
<laughs> 저도 이제 막 대머리 팝니다, 이제.
나 이제 풍성팀에서 이제 대머리팀 된 거야 이제? 그래 대머리파가 되라고.
<laughs> 새끼 없나?
아, 잠깐만 잠깐만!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지. 잠깐만.
오,
어? 제가 길을 잘못 들은 것 같아요 선생님. 아, 저 대머리인데 솔직히 이발할 게 있나요? 없죠? 저 가도록 할게요 선생님.
맞아요. 이거 환불값.
예. 이발 선생님 잘한다. 이발 선생님 저 믿고 있어. 이발 선생님 할 수 있어. 이발 선생님. 아, 이발 선생님, 아, 왜 이렇게 못해 게임. 아, 뭐야 이거. <laughs> 너도 대머리 클럽이 됐구나. 그래 그래, 너를 환영해. 아주 좋아. 너도 이제 빡빡이야. 그래 그래 그래. 우리 잘 지내보자고 우리. 자, 이제 다음은 바로 뭘 해볼까? 자, 다음은 생존자가 아니라 살인마입니다. 이제 여기서 가장 빡빡이 같다고 생각하는 친구는 저는 존도라고 생각하거든요. 사실 그냥 요즘 존도를 안 써가지고 존도를 쓰려고요. <laughs> 존도 오랜만에 기본 스킨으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클래식 존도. 아, 좋습니다. 진짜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어, 잠깐만. 아, 나는 대머리는 살려줘. 나는 대머리는 살려줘. 이 풍성충 자식들 이거.
어이,
나는 풍성충이 싫어! 아! <laughs> 잘가. 풍성충 컷! 다 똑같은 대머리로 만들어주겠어! 풍성충! 너도 풍성충이지. 너 모자 벗어봐! 모자 벗어봐!
대머리 깎아라.
뭐? 이 자식 이미 대머리야 이 자식아!
맞고 그렇지.
응 아니야. 응 아니야. 피하면 그만이야. 응 피하면 그만이야. 응 피하면 그만이야. 아! 야 찬스, 너 내가 대머리라 봐주려는데 너 안 되겠다? 일로와. 응, 잘가 투타임. 응, 컷! 대머리! 내 대머리 펀치! 아! 찬스 이 자식들이! 내가 안 되겠어. 너네들은 다 내가 없애야겠어 이거. 아, 이제 아, 풍성충들은 다 죽인 것 같은데 이제? 아, 이 판 저도 저는 여한이 없습니다 이제. 근데 잠깐, 너는 안 되겠어. 너 방금 나한테 총 쐈지?
이지.
너 나한테 총 쐈어 안 쐈어? 말해. 네가 직접 말해.
엄마 아빠 너무 이지.
아!
으아!
응, 잘가. 잠깐만 투타임아, 너 혹시 그 탈모니? 너 혹시 탈모야? <laughs> 봐줄게 내가. <laughs> 내가 봐줄게 친구야. 그럴 줄 몰랐어 난 너가. 잘가. 어, 뭐야, 왜 아무도 안 죽어? 어, 됐다. 자, 지금부터 자, 멈춰봐, 멈춰. 투타임 멈춰봐. 아, 멈춰봐, 멈춰봐. 자, 지금부터 가위바위보를 할 거야. 알았지? 지면 죽는 거야. 자, 채팅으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어, 아, 미안해, 미안. 잘못 들었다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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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간다. 자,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비겼네. 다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잘가.
아! 뭐야 이거. 야, 저런 식으로 가능해?
이제 누구 깎아드릴까요? 이제 누구 깎아드릴까요?
아, 저기 그 게스트 237 로봇 있거든요 저거. 이게 너무 짜증나요. 이게 대머리를 만들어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일로 오세요, 테스선님.
안 되는데요?
네.
아니 저기요, 이 게스트 이거 머리 제대로 안 깎였는데요. 이거 지금 제대로 한 거 맞아요 지금?
뭐라는?
이발사님 저 의심.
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한 명, 한 명, 한 명.
<laughs> 아, 이발사님 성능 확실하네. 이야, 이거 안녕. 우리는 대머리. <laughs> 아, 머리 없으니까 이지감 진짜 많이 든다. 와, 뭐야, 잠깐만.
에이, 드릴까. 저기 봐봐, 저기 봐봐.
<laughs> 머리카락이 진짜로 탈모 걸린 사람처럼 막 저렇게 있으니까 너무 웃겨서 나 진짜.
쿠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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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머리 멋지게 깎아줬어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, 가자 가자 가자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뭔데.
일로 와봐. <laughs> 일로 와봐.
<laughs> 아, 잠깐만.
<laughs> 어우, 머리 잘 <laughs> 머리 잘 깎았다.
아, 잠깐만. 아, 머리 아파.
<laughs>
아, 머리 아파.